혹시 이런 고민 하고 계신가요? 우리 가게 음식 정말 맛있는데 왜 손님이 없을까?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레스토랑을 그야말로 문전성시로 만들어줄 마케팅 설계도 지금부터 하나씩 펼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질문. 아마 많은 사장님들이 밤잠 설치게 하는 고민일 겁니다. 음식 맛은 누구보다 자신 있는데, 분위기도 신경 썼는데, 왜 우리 가게 테이블은 텅 비어 있을까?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야 할 가장 중요한 숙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왜 맛만으로는 안 되는지 그 뼈아픈 현실부터 짚어볼 거고요. 그리고 도대체 레스토랑 마케팅이 뭔지 개념부터 확실히 잡고 넘어갈 겁니다. 이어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삼 단계 설계도와 구체적인 마케팅 도구들을 살펴보고 실제 성공 사례들을 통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감을 잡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만의 성장 레시피를 완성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인정하고 시작해야 할, 어, 어쩌면 좀 뼈아픈 현실이죠. 바로 맛있는 음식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요즘 어딜 가나 맛집이잖아요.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는요, 아무리 최고의 요리를 만들어도 그게 저절로 팔리지는 않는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냉정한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답은요, 바로 마케팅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꾸는 데 있습니다. 마케팅을 단순히 돈 쓰는 일, 즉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건 여러분의 가게를 살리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투자입니다.
흔히 마케팅이라고 하면 전단지 돌리고 광고하는 것만 생각하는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진짜 마케팅은요, 손님들이 우리 가게를 발견하고 찾아오고 만족하고 또다시 찾아오게 만드는 이 모든 과정, 이 팔리게 만드는 자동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 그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 시스템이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냐고요? 꼭 필요한 이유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수많은 경쟁 가게들 사이에서 우리 가게를 돋보이게 만들어주고요. 이게 바로 생존이죠. 두 번째, 꾸준하게 새로운 손님을 끌어들여서 가게가 성장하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온 손님을 꽉 붙잡아서 단골로 만들죠. 이게 바로 안정성이고요. 생존, 성장, 안정. 이 세 가지가 계속해서 돌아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게 바로 마케팅의 힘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멋진 선순환 구조를 도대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의 성공으로 가는 길을 알려줄 명확한 지도, 바로 이 삼 단계 마케팅 설계도가 있으니까요.
모든 마케팅은요, 이 아주 간단한 삼 단계에서 시작됩니다. 첫 번째, 우리 가게의 현재 상황을 아주 냉정하게 분석하고 평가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 가게에 와야 할 손님, 즉 우리의 타겟 고객이 과연 누구인지 아주 깊이 이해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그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을 구체적인 전략을 계획하는 거죠. 이게 바로 모든 마케팅의 뼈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표를 보시면 주변에 회사는 많은데 점심 매출이 낮다. 이게 문제죠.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 아, 직장인들을 공략해야겠다. 이렇게 방향을 잡는 겁니다. 그럼 방법은요? 점심시간에 맞춰 전단지를 돌리거나 직장인 타겟으로 에스엔에스 광고를 하자. 이렇게 구체적인 액션으로 이어지는 거죠. 문제를 해결책으로, 해결책을 구체적인 방법으로 연결하는 것. 이게 바로 전략의 핵심입니다.
자, 이제 성공으로 가는 설계도, 즉 지도를 손에 넣었습니다. 그럼 이제 뭐가 필요할까요? 맞습니다. 이 설계도를 현실로 만들어줄 강력한 연장들, 바로 마케팅 도구들을 제대로 알고 쓸 차례입니다.
우리가 쓸 수 있는 도구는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힘을 발휘하는 디지털 도구, 그리고 우리 동네에서 직접 효과를 내는 아날로그 도구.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데요. 한쪽만 고집하면 절대 안 됩니다. 성공하는 가게들은요, 이 두 가지를 아주 절묘하게 조합해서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먼저 디지털 도구함부터 열어볼까요? 자, 모바일에서도 잘 보이는 웹사이트, 이건 그냥 홈페이지가 아니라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온라인 지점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근처 맛집 검색할 때 우리 가게가 딱 뜨게 만드는 지도 최적화, 이거 정말 중요하고요. 물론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 맛집 리뷰 사이트 관리도 필수겠죠.
특히 에스엔에스를 할 때는요, 요즘 뭐가 유행이지? 이걸 따르는 게 아니라 내 손님들은 어떤 에스엔에스를 가장 많이 쓸까? 이 질문에 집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가게 메뉴가 사진 찍기 너무 예쁘다. 그럼 당연히 인스타그램이 유리하겠죠. 반면에 실시간으로 오늘의 할인 메뉴 같은 걸 알려야 한다면 X, 트위터가 더 효과적일 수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시대라고 해서 이 아날로그 도구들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 가게 바로 앞을 지나가는 잠재 고객의 눈길을 한 번에 사로잡는 건 화려한 온라인 광고가 아니라 잘 만든 입간판 하나일 수 있거든요. 특히 우리 동네 손님들을 잡는 데는 전단지만큼 확실한 방법도 드물죠.
자, 이제 이론은 충분한 것 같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이 전략과 도구들이 실제 가게에서 어떻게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냈는지 정말 흥미로운 성공 사례들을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요, 팬데믹으로 정말 큰 위기를 맞았던 한 튀김 가게의 이야기입니다. 이 가게가 뭘 했냐면요, 포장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직접 만든 전단지를 동네 쫙 돌렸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매출이 극적으로 오르면서 가게를 살려냈습니다. 바로 이 전단지 한 장이요. 이게 바로 아날로그의 힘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아이디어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오십 가지 종류의 소주를 파는 야키토리 가게였는데 완성카드라는 걸 만들었어요. 손님들이 올 때마다 다른 소주를 마시고 도장을 받는 거죠. 마치 게임에서 도장 깨기 하는 것처럼요. 이러니 손님들이 재미있어서라도 계속 찾아오게 되고 식사가 하나의 즐거운 놀이가 된 겁니다. 마지막 사례는요. 아직 가게 문도 열기 전에 이미 대박을 터트린 이야기입니다. 한 테이크아웃 전문점이 가게 인테리어 공사를 할 때부터 그 과정을 전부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시작했어요. 여기에 뭐가 생길까? 동네 사람들의 궁금증을 마구 자극한 거죠. 그 결과 오픈 첫날부터 가게 앞에 긴 줄이 늘어서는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디지털 사전 마케팅의 무서운 힘이죠.
자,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 모든 교훈들을 모아서 이제 여러분의 가게를 위한 단 하나의 성공 레시피를 함께 완성해 볼까요?
여러분의 성장 레시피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첫째, 무작정 시작하지 말고 항상 전략부터 세우세요. 둘째, 온라인과 오프라인, 디지털과 아날로그 도구를 함께 사용하세요. 셋째, 어떤 방법이 효과가 있었는지 반드시 데이터를 보고 계속해서 계획을 수정하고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마케팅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끝까지 가야 하는 마라톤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제 모든 내용을 듣고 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하지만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손님들이 저절로 찾아오게 만드는 여러분만의 팔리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이번 주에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행동은 무엇인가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그 작은 첫걸음이 여러분의 가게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